중장년 여러분, 재취업에 성공하셨나요? 재취업하신 직장에서 또 다른 성공수를 보시려면 일 잘하는 능력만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의사소통 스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꼭 익혀야 할 재취업 직장 의사소통 비법 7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경청력. 상대의 말을 중간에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리고 고개 끄덕임이나 짧은 맞장구로 내 말 이해했어 라는 신호를 보내세요. 듣는 태도 하나로 신뢰가 쌓입니다. 둘째, 명확한 표현. 장황함은 줄이고 상황, 요점, 근거 순으로 말하세요. 듣는 사람이 10초 안에 요지를 파악하면 성공입니다. 말의 순서와 단어 선택이 명확해야 합니다. 셋째, 비언어 소통. 표정, 시선, 목소리 톤, 손동작은 말보다 강력합니다. 일관성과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면 말 한마디보다 더 큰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넷째, 상대의 피드백 수용력. 조언을 듣거나 지적사항을 들을 땐 방어적인 반응보다 이 의도는 뭘까? 를 먼저 생각하세요. 피드백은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입니다. 다섯째, 질문력. 좋은 질문은 대화를 확장시키고 상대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단답형 질문보다 열린 질문을 활용하여 상대방을 주인공으로 만드세요. 여섯째, 공감력. 말 속에 숨겨진 감정을 읽어내고 내 마음을 이해라는 메시지를 진심으로 전달하세요. 그 한마디가 관계를 바꿉니다. 일곱째, 다름 존중. 무엇보다도 세대, 배경, 가치관의 차이를 틀림으로 보지 마세요. 다름을 수용하면 갈등이 줄고 협력의 기회가 늘어납니다. 중장년 여러분, 새로이 재취업한 직장에서 의사소통은 곧 경쟁력입니다. 오늘 배운 7가지 스킬 내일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분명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성장과 성공을 기원합니다. 이상 경력선장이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